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주가가 부진한 지주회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SK, CJ, LG로 대표되는 우리나라 대표 지주회사들이 최근에 주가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나온 이베스트의 레포트를 살펴보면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지금은 주워 담을 때라는 제목으로 레포트를 발간했는데요. 오늘은 그 레포트에 나온 내용을 살펴보면서 왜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판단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볼 거고, 결국의 핵심은 향후 지주회사 주가가 좋을 수밖에 없는 두 가지 트리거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트리거가 어떤 것들인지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러면 결국 지주회사 중에 어떤 종목이 가장 매력적인지 이미 썸네일에서 다뤘지만 결론은 SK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파트에서는 왜 SK가 지주회사 중에 top pick으로 꼽힐 수밖에 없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면서 마지막 SK의 실적 전망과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고 있는 적정 주가를 같이 한번 알아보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지으려고 하니깐요. 이 모든 내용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지주회사 주가들은 굉장히 부진한 상황입니다. SK 주가 같은 경우에도 지난 3개월 동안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특별하게 상승하는 모습 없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다른 지주회사인 LG 주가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X와 분할 상장한 이후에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CJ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월달 이후로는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한화 주가 차트를 보더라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전반적으로 지주회사 주가들이 굉장히 부진한 가운데 이베스트에서 나온 레포트 지금은 주워 담을 때라는 내용을 조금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주회사 SK의 주식을 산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SK를 산다라는 건요, 마치 ETF를 사는 거와 거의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SK를 산다라는 건 SK 하이닉스로 대표되는 반도체를 삼과 동시에 SK 이노베이션으로 대체되는 배터리를 동시에 사는 것, 그리고 SK 바이오팜, SK 팜테코와 같은 바이오 관련 종목들을 같이 사는 효과를 낼 수 있을 뿐더러 SK텔레콤으로 대표되는 모빌리티, AI로 대표되는 투자 포인트도 함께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이 바로 지주회사에 투자하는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마치 짬짜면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반면에 CJ를 투자하는 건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CJ 하면 생각나는 산업, 바로 미디어 엔터 쪽에 투자하는 것과 동시에 CJ 제일제당으로 대표되는 식품, 그리고 CJ 대한통운으로 대표되는 물류에 동시에 투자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지주회사에 투자하는 건 특정 한 산업만 담기 굉장히 애매한 상황일 때 넓은 선택지를 동시에 제공함으로 인해서 매력적인 투자 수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주회사 투자는 보통 active ETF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먼저 지주회사의 정의를 살펴보면 주식 소유를 통해서 국내 회사의 사업 활동을 지배 또는 관리하는 것을 주된 사업으로 하는 회사를 지칭하고요. 즉, 지배구조 정점에서 기업 집단의 컨트롤 타워로서 그룹 전반에 걸쳐 경영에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는 자회사 없이는 존재하지 못한다는 태생적인 한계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자회사 없이는 존재하지 못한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결국 지주회사의 실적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가장 큰 부분은 바로 자회사 실적입니다. 자회사 실적을 바탕으로 당기순이익이 높아졌을 때 이제 지주회사의 배당금 수익도 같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기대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지주회사의 로열티 수입 역시 자회사의 매출액에 연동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회사의 실적이 좋아야지 배당금이나 로열티 같은 수익도 증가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회사와 관련 없는 매출액을 보자면 자체 사업 혹은 투자 수익일 텐데요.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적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주회사의 실적 의존도는 자회사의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것이 바로 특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최근에 SK이노베이션의 주가 차트를 보면요. 작년 11월을 저점으로 현재 2배 이상의 주가 상승 폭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SK의 또 다른 자회사인 SK하이닉스의 주가 차트를 보더라도 작년 8월 달을 저점으로 지금 현재 2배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의 주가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반면 SK의 주가 차트를 살펴보면 작년 11월을 저점으로 아직 2배에도 못 미치는 상승폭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과 SK하이닉스와 같은 자회사의 주가는 굉장히 강한데 지주회사의 주가는 이렇게 뜨뜻미지근한 이유가 뭘까요? 레포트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010년 이후에 투자자별 순매수 추이를 살펴보면요. 2010년부터 코로나 이전인 2020년까지는 우리나라 지수의 대부분을 외국인이 이끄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외국인 순매수는 꾸준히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했었고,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팔았다가 또 사는 구간이 조금 있다가 또 팔다가 약간 보합 형태를 끼고 있는데요. 개인 투자자만이 2010년부터 2020년까지 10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매도하는 모습으로 일관했었습니다. 다만 달라진 게 바로 코로나 이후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코스피의 주가 상승은 단연 개인의 매수세가 결정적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투자 심리를 살펴보면 한국인은 정말 뜨뜨미지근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지주회사보다는 화끈하게 매출액이 올라갈 것이라고 기대되는 회사, 지주회사보다는 사업회사를 선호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SK보다는 배터리 관련 종목으로 수혜볼 것이라고 예상되는 SK이노베이션이라든지 반도체 관련 수혜주로 손꼽히는 SK하이닉스에 대한 투자를 선호하지, 그 지주회사인 SK에 대한 투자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회사와 SK 간의 주가 상승폭의 괴리는 클 수밖에 없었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 결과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SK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의 합산 주가 상승이 코스피보다 훨씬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음에도 SK 주가 상승은 그 상승폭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현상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SK뿐만 아니라 LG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LG전자 그리고 LG화학으로 대표되는 주가가 굉장히 뜨거웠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그 지주회사인 LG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수익률에도 현재 미치지 못하는 굉장히 저평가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CJ 같은 경우에도 비슷합니다. 물론 코스피 전체 수익률 대비해서는 자회사도 그렇고 CJ 주가도 그렇게 좋지 못했지만 자회사 합산시총 상승폭을 생각해 본다면 사실 CJ의 상승폭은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냐면요. 지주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가치와 지주회사 자체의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괴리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SK 같은 경우에도 SK하이닉스와 SK이노베이션 등 자회사의 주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SK가 보유한 주가 가치가 30조를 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30조의 지분을 들고 있는 SK 전체의 시가총액은 20조밖에 안 되는 상황인 거죠. 할인율은 거의 40%대에 육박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LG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한 괴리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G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즉 LG가 오늘 날짜로 주식을 팔면 기대할 수 있는 전체 자산 가치가 50조 원에 달함에도 불구하고 LG의 시가총액은 20조 원에도 현재 못 미치고 있는 상황, 할인율은 무려 60% 중반대를 현재 마크하고 있습니다. 이는 CJ 한화 역시 자신들이 보유한 전체 지분 가치 대비해서 본인들은 굉장히 저평가가 심하고 이 할인율은 50%를 현재 넘는 상황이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지주회사는 전반적으로 현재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에 어느 정도 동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런 반론도 제시할 수 있어요. 할인율이 보통 이 정도 되면 그게 저평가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평가가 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각 지주회사별 역대 할인율의 히스토리를 살펴보면 LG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12년부터 올해 2021년까지 평균적으로 할인율이 50%가 안 되는 수준이었는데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현재 LG의 NAV 할인율은 65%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할인율이 심한 상황이고요. LG뿐만 아니라 CJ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10년 정도의 평균을 내면 CJ는 평균 자신들의 순자산 가치의 평균 30% 정도의 할인을 받았었는데 현재는 60%로 할인율이 2배 가까이 증가한 상황이고요. SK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평균 할인율이 5% 남짓이었으나 현재 40%를 기록한 만큼 역대 가장 큰 할인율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점, 그리고 한화의 NAV 할인율 역시도 평균 대비해서는 현재 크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 이 할인율은 낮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할인율이 낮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지주회사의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결국 지난 10년간의 평균을 살펴보면 지금 현재 지주회사가 기록하고 있는 이 할인율은 굉장히 높은 할인율이고 평균을 살펴보면 내려오는 게 맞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봐야 하는 건 할인율을 낮춰줄 수 있을 만한 이벤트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할인율이 굉장히 높다 해서 언젠가는 낮아지겠지라고 기대하는 건 너무 막연하고, 할인율을 낮출 수 있는 이벤트가 본격적으로 발생해야 주가가 단기간에 상승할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부터는 이 할인율을 낮춰줄, 그러니까 지주회사의 주가를 올려줄 만한 트리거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대 SK NAV 할인율이 축소했었던 히스토리를 살펴보면 17대 대선이 있었던 시절에 할인율이 어느 정도 떨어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그 외에는 자사주를 매입했었을 때 할인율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또한 SK바이오팜 같은 자회사의 IPO가 있을 때 역시도 할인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었던 그런 히스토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CJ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한데요. 똑같이 17대 대선이 있었을 때 할인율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또한 자회사의 합병이라든지 자회사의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기대했었던 시점에 할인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었던 경험이 있었고요. 한화의 사례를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17대 대선 때 할인율이 떨어지면서 17대 대선 타사의 사업을 인수함으로 인해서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었던 시점에 할인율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결국 종합해보면 17대 대선과 같은 이벤트가 있을 때, 그리고 자회사의 IPO라든지 투자자들이 기대할 만한 M&A라든지 이런 큼직큼직한 이벤트가 있어야지 지주회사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 과거 히스토리를 살펴본 바 앞으로 지주회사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두 가지 트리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ESG입니다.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로 나눠지는데, 결국 핵심은 그동안 기업들이 수익 극대화라는 이유로 등한시했었던 친환경 부분이라든지 안전 및 공정 경쟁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투명한 지배구조 확보, 이와 같은 기업들이 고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글로벌 트렌드인데요. ESG가 왜 중요하냐면 최근에 주요 투자자들이 ESG에 대한 관심을 키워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대 자산운용사로 평가되고 있는 블랙락 같은 경우에도 자신들이 투자하는 과정에서 ESG의 점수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겠다, 즉 ESG가 낮으면 그 회사에 대해서는 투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본격적으로 피력했었고요. 국민연금 역시도 비슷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까지 전 자산의 50%를 ESG가 우수한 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목표를 밝혔기 때문에 ESG는 이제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신경 써야 할 중요한 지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ESG를 잘하는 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설정된 자산 규모 추이를 살펴보면 향후 10년 동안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다라고 하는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ESG 관련 ETF의 자산 규모 추이를 살펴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오히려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죠.
그리고 ESG를 잘하게 되면 이와 같은 ETF에 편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현재 KB스타 ESG 사회책임 투자 ETF라든지 포커스 ESG 리더스와 같은 ESG가 우수한 기업을 편입하고 있는 이 지수들이 현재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지금 나와 있는 이런 ETF뿐만 아니라 KRX ESG 리더 150이라든지 KRX 거버넌스 리더 100이라든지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ESG 관련 ETF 지수가 있기 때문에 ESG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야지만 이런 지수에 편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런 지수에 편입이 되어야지만 글로벌 해외 투자를 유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 ESG는 향후 점점 중요한 지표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바로 이 점에서 지주회사의 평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지주회사들이 ESG 평가가 우수한 편이고, 현재 우수하지 않더라도 향후 ESG를 적극적으로 신경 쓸 계획들을 현재 갖고 있는 상황에서 특히 SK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편입 개수를 현재 보여주는 등 SK는 ESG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결론 내릴 수 있겠죠. 즉 요약하면 향후 ESG가 높은 기업일수록 국민연금 그리고 해외 자산운용사의 투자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 그 지점에서 지주회사들은 다른 기업 대비 현재까지는 우수한 성적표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전반적인 지주회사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첫 번째 트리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트리거는 바로 공정거래법 개정안입니다. 공정거래법 개정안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바로 벤처캐피탈 보유 허용인데요. 그동안은 지주회사가 벤처캐피탈을 보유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 개정안에 따르면 제한적으로 허용할 수 있게끔 법령이 개정되었습니다. 벤처캐피탈이 어떤 내용이냐면 지주회사가 말 그대로 벤처캐피탈에 투자하고 이 벤처캐피탈이 펀드를 통해서 벤처기업을 투자하면 그 수익을 지주회사가 받아가는 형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동안 법으로 지주회사가 벤처캐피탈을 보유하는 것이 막혀 있었지만 지주회사들은 그동안 자신들의 계열 밖에서 이와 같은 벤처캐피탈을 운용을 해왔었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도 가장 유명한 삼성벤처 투자라든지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벤처스, LG 같은 경우에도 LG 테크놀로지 벤처스와 같은 이런 형태의 벤처캐피탈을 유지를 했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공정거래법 개정으로 인해서 지주회사에 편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이죠. 그럼 어떤 것들을 기대할 수 있냐면 이런 지주회사의 벤처캐피탈이 단순히 지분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계열사와의 시너지, 사업 포트폴리오 강화를 위한 투자를 단행할 가능성이 높고요. 결국 벤처캐피탈로 인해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그룹사의 미래 포트폴리오와 사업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스타트업에서 자회사 편입 그리고 IPO 등을 통해서 NAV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향후 지주회사의 성장 동력을 기대할 만한 충분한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SK바이오팜이 상장할 때 SK 주가가 얼마나 뜨거웠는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와 같은 점은 향후 기대하기 충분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SK 같은 경우에도 올해 SK 리츠가 상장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마치 SK바이오팜이 상장했었던 것처럼 이와 같은 이벤트들이 올해 내에 SK 주가를 강하게 올릴 만한 훌륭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렇게 지주회사가 향후 두 가지 트리거를 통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한다면, 그러면 그 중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한 종목을 만약에 꼽으다라고 하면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SK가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레포트를 살펴보면 SK는 정말 완벽한 스토리를 보유한 지주회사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SK는 국내 유일무이한 투자형 지주회사로서 최근에 ESG에 초점을 맞춰서 첨단 소재, 그린, 바이오, 디지털 등 정말 매력적인 부분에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있다는 점이 투자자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SK의 포트폴리오 재편은 단순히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것보다 기존 사업과 계열사와의 연관돼 이해도가 높은 분야로 확장함으로써 투자에 대한 성공률을 높이고 SK그룹만의 financial 스토리를 현재 풀어나갈 것이다 기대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실제로 SK의 사업 포트폴리오 현황을 살펴보면 그동안 친환경과 거리가 멀었던 탄소사업 중심, 낮은 multiple로 인해서 시장에서 저평가를 받았던 사업들, 그리고 그동안 시장 영향력이 낮아가지고 어려움을 겪었었던 사업 부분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있고, 반면에 첨단 소재, 바이오, 디지털과 같은 현재 많은 분들이 굉장히 고평가하고 있는 부분에 사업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첨단 소재 부분에선 단연 돋보이는 반도체, 배터리뿐만 아니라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SK바이오팜과 SK팜테코와 같은 기업을 현재 보유하고 있고, 디지털 부분에서는 SK텔레콤, 그리고 친환경 부분에 있어서는 SK에코플랜트와 같은 회사를 보유함으로 인해서 포트폴리오만 보면 그 어떤 지주회사보다 가장 매력적인 기업이다라고 우리가 손꼽을 수 있다라는 점, SK에 대한 투자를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첫 번째 트리거로 여기었었던 ESG 부분에서도 현재 SK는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점도 향후 ESG에 대한 가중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SK는 그 어떤 기업보다 우선순위에 꼽힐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또한 지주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회사의 실적 부문을 살펴보더라도 최근에 SK이노베이션이 전반적으로 매출액이 급증함으로 인해서 지주회사인 SK의 연결 매출액도 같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고, 또한 매출액이 증가함에 따라서 배당 수익도 향후 더 커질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올해부터는 2019년 대비해서도 훨씬 더 높은 퍼포먼스를 낼 것이다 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과거 히스토리를 살펴봤을 때 자회사의 상장이 지주회사의 주가 상승에 굉장히 큰 폭의 영향력을 미쳤다라는 것 알 수 있는데요. 올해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SK리츠가 상장할 계획을 갖고 있음에 따라 SK는 하반기 주가 상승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지점이 현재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 결과 실적적인 측면에서도 자회사 지분가치 상승이 계속 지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할 수 있고, 또한 올해 SK리츠를 시작으로 SK팜테코, SK실트론, SK에코플랜트 등 SK 자회사의 대형 IPO가 차례대로 현재 준비되고 있음에 따라서 SK의 주가가 재조명받을 모멘텀은 현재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현재 SK가 주가가 저점이다라고 생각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매력적인 SK, 현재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고 있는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리고 적정 주가는 얼마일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이베스트의 가장 최근에 나온 레포트를 살펴보면 2019년 같은 경우에는 97조 원의 영업이익 3조 원 정도를 기록했었고, 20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전체적으로 좀 어려워짐에 따라서 영업적자를 냈었지만 올해부터 그리고 내년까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안정적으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현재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종합해보면 증권사별로 SK의 목표 주가를 살펴보면 이베스트가 37만 5천원, 삼성증권이 42만원, IBK투자증권이 42만원, 메리츠증권이 34만원, KB증권이 33만 5천원, 유진투자증권이 30만원, 하이투자증권이 36만원, NH투자증권이 40만원으로 평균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고 있는 SK의 적정 주가가 36만 8천원 정도인데요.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기준 오늘 SK의 주가가 28만원이니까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무려 30% 남았다라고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점도, 향후 모멘텀도 충분하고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고 있는 적정 주가도 아직 갭이 많은 만큼 SK에 대한 투자는 지금 현재가 가장 매력적인 저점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